아, 그리고 팟캐스트 얘기 말고도 또 많은 어머님들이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 부분 하나 여쭤볼게요.
네.
지금 오알티도 네, <laughs> 자문을 맡고 계시고요.
네. 네.
실제로 또 많이 어머님들한테 소개를 하고 계시는데 사실, 어, 저희는 이제 저는 네, 저, 저는 picturebook 중심으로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그리고 오알티가 좋은 거, 또 readers가 좋은 것도 굉장히 많이 알지만은 어머님들이 이 picture book과 오알티 같은 readers의 차이점 같은 거를 잘 모르시거나 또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오알티 얘기를 포함해서 그거를 설명을 조금 부탁드릴게요.
음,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저희가 이 웬디북에서 읽으려고 하는 것들은 다 picture book이고요. 오알티는 우리가 readers라고 부르는, 말하자면 이제 레벨이 있는 책이에요. 그림책들은 작가가 자기의 어떤 그 창의력, 그쵸, 예술성을 발휘해가지고 자유롭게, 물론 어린이를 타겟으로 했지만 자유롭게 했기 때문에 내용이나 뭐 수준이 이런 것들이 천차만별일 수 있고, 그래서 또 다양성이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맞아요.
재미도 당연히 보장이 되고요. 작가마다 다른 문체로. 그런데 오알티 같은 readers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시중에 있는 재밌는 책들을 분석을 해서 레벨별로 묶은 것들이 있고, 오알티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출판사에서 낼 때 단어 수나 단어의 종류, 문장의 길이, 또 한 페이지에 있는 문장의 뭐 수, 전체 페이지 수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세밀하게 조정을 해서 읽기 연습책으로 만든 것들을 우리가 흔히 readers라고 부릅니다.
음.
그러면은 readers가 만들어진 책인데 장점이 뭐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picture book으로는 무레벨의 다양한 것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같이 읽으셔야 되고요. 오알티 같은 readers는 엄마가 읽어주던지 또는 아이들이 스스로 읽던지 한 레벨에서 그 수준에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연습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혼자 억지로 읽으라고 하지 않아도 병행해서 읽다 보면은 그 수준의 단어들, 그 수준에 많이 나오는 문장 패턴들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이제 읽기 독립으로 가기 전에 첫 읽기 시작을 좀 도와주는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역시 쿡 찌르니까 줄줄줄 막 나오시네.
어.
<laughs> 어, 역시 전문 방송인이세요.
<laughs> 아이고, 네.
네, 이렇게 아마 picturebook readers를 잘 몰랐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설명글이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아, 하나만 더 더하자면, 그래서 picture book이랑 readers는 꼭 병행을 하셔야 된다.
어, 네, 네. 맞아요.
많은 분들이 어린 아이 때 picture book을 읽히고 좀 읽기를 이제 가르쳐 보거나 시작을 하려고 그러면 readers로 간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아니에요.
readers로 넘어가죠.
picture book은 또 우리가 수준으로 따지면 엄청 높은 게 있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것은 picture book으로 재미와 함께 경험을 하시고 또 재미있는 readers를 구하셔서 동시에 진행을 하셔야지 다지기도 되고 확장도 되고 또 다지기도 되고 확장도 되고 요렇게 어, 균형 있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꼭 저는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정말 절대적으로 공감합니다. <laughs> 사실 picture book만 읽다가 나중에 readers 스스로 읽기 시작하면은 readers로 졸업한다, picture book을 졸업한다라는 말을 쓰더라고요.
음.
너무 슬, 슬프지 않나요?
아, 제가 막 한글 떼기, 뭐 영, 동화책 떼기 이런 말 떼는 게 어딨어요.
<laughs> 떼기. <laughs> 그러니까요.
쭉 읽는 건데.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아이들이 글 읽기를 파닉스 같은 거를 통해서 읽기를 연습하면 그때부터 또 엄마가 안 읽어주시잖아요.
네.
같은 맥락으로 readers를 읽는다고 해서 picture book을 그만하는 것도 아니고요.
음.
아이가 소리내서 혼자 읽을 수 있다고 해서 엄마가 읽어주는 것을 그만두시는 것도 아니에요. 아이가 읽고 이 뜻이 뭔지 약간의 이해는 할 수 있지만 그 앞뒤를 추론하고 재미를 느끼기에는 아직 모자란 레벨이기 때문에 읽을 수 있더라도 엄마가 그 아래 레벨, 그 레벨, 그 윗레벨 책을 다양하게 엄마랑 같이 보는 연습을 좀 꾸준히 최대한 아이가 싫다고 할 만큼 길게 가져가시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읽기 독립에 훨씬 더 성공하는 그런 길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점에서, 어, 지금 아이가 남매를 네, 키우고 계시는데 큰 아이가 몇 살이었죠?
이 시점에서. 네. 큰아이가 여섯 살 여자아이고요.
아.
둘째가 다섯 살 연년생입니다.
<laughs>
<laughs>
아, 저도 연년생을 키워서 똑같이 아들, 딸 정말 <laughs> 그 고충을 지금 한참 힘들 때긴 하지만 또 가장 사랑스러울 때이기도 하죠.
오. 아, 저는 한창 힘들 때는 지난 것 같아요.
어.
한창 힘들 때는 사실 한 뭐, 이제 이, 삼 년 전에 그 첫째는 말이 좀 될 것 같은데 둘째는 말이 서로 안 되고 그 사이에 제가 어떻게 할지 모를 때가 그랬고, 요즘은 둘 다 그래도 대화가 어느 수준의 대화가 서로 되고 둘이서도 되기 때문에 둘이서도 잘 놀고, 네, 좀 버럭하지 않아도 이렇게 얘기를 해서 뭔가 해결되는 부분이 많아져가지고요.
음. 음. 맞아요. 잘 놀고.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요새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작년부터 요즘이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젠 쭉 좋을 거예요. 왜냐면 저도 연년생이니까 알잖아요. 대학생들인데 둘이서 방탈출하러 놀러 나가고 남매지만 보통 남매들 잘 안 노는데도 애들은 잘 놀아요.
<laughs> 너무 좋은, 네.
그래서 이제 엄마의 손을 또 많이 떠나기도 하고.
네.
<laughs> 그치만 어쨌든 그래서 제가 여쭤보고 싶었던 건 그래서 그 아직 초등학생이 안 됐잖아요.
벌써. 네. 네.
큰아이가.
네.
저는 초등학생 돼서까지도 bedtime story를 꾸준히 읽어줬는데 선생님의 뭐라 해야 되나 목표?
네.
언제까지 나는 읽어주겠다.
저 말씀드린 대로 애들이 아, 엄마 <laughs> 이제는 제발 그만.
<laughs> 제발.
엄마 나도 읽을 수 있다고요. 이제는 제발 그만 할 때까지. 근데 실제로 이제 저희 첫째는 이제 한국어를 좀, 그러니까 우리 말도 빨리 하고 글을 조금 빨리 읽기 시작했어요.
네네.
그래서 책을 이제 혼자서도 읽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읽어달라고 갖고 와요.
음.
저는 그게 너무 좋은 신호인 거예요.
아, 네.
아직 필요로 한다? <laughs> 나를 필요로 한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그리고 지금은 이런 책을 읽어주겠지만 조금 크면 조금 깊은 얘기도 읽을 수 있고 한 권을 다 읽지 않더라도 뭐 제가 읽는 책들의 몇 페이지를 같이 이렇게 그 아시죠?
그렇죠.
침대에 이렇게 딱 양쪽에 끼고 이렇게 책 보면서 막 얘기 이렇게 나 지금은 막 아!
맞아요. 그때 너무 행복해.
야, 뭐, 뭐 이렇게 읽어주잖아요. 그거 아니고 이렇게 핫, 어, 핫초코 이렇게 딱 하고 셋이서 저는 이런 꿈을, 저는 사실 뭐 대학생 때까지라도 저는 계속 그냥 읽을 수 있고 또 같은 책을 읽고 자기 전이나 밥 먹을 때나 뭐 아침에 뭐 준비할 때나 이럴 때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책, 우리가 읽는 내용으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가정을 꿈꾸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음, 음. 음.
네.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그림책이나 아니면 지금 우리 아이들이 완전히 빠져있는 그림책 혹시 있으시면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음, 사실 제가 책을 다양하게 <laughs> 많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죠. <laughs>
네, 왜냐면 아이들이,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은 하나에 꽂힌다 하는 친구들이 있고 어떤 친구들은 책을 막 바꿔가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요즘에는 저희가 제가 어, 몇 주 전에 우리 여기 팟캐스트에 아직 읽진 않았는데 Wonky Donkey라는 책이 있어요.
음.
라임, 라임 놀이의 끝판왕이죠. 그것 때문에 기타 배우고 싶어요. 이렇게 저도 하고 싶어서.
어.
<laughs> 네, Wonky Donkey 제일 좋아하고요.
음.
그 아직 이제 저희 아이들은 그 모국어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라임 책 같은 거를 그렇게 이제 원어민 아이들처럼 재밌게 즐기지는 못해요.
어.
그래도 제가 꾸준하게 읽어줬을 때 그 부분이 웃기다는 것을 저랑 눈으로 이렇게 딱 통하고 빵 터지면은 저는 그 정도로도 되게 만족스럽거든요. 한 번에 뭐 다 될 수는 없으니까.
음.
그래서 요즘 그 부분, 특히 이렇게 부분을 제일 좋아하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한창 좋아하고 있고요. 또 어, My Rhinoceros, 이거는 제가 이미 이제 녹음은 했는데요. 그 코뿔소를 이제 애완으로 키우는 그런 얘기들.
네.
그다음에 이제 미니 시리즈로 Pip and Posy라는 책이 있어요.
네.
그 책이 여섯 권짜리인데 피피랑 포지가 나와서 이제 그냥 생활 동화 같은 느낌인데 요즘에는 그거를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아이들은 그냥 가리지 않고 제가 봤을 때 별로 재미없을 것 같은 책들도 그냥 뭐, 네, 뭐 잘 보는 편이라 가지고 제가 뭐 하나 딱 추천드리기는 최근에는 그거를 좀 많이 보고 있어요.
음. 이렇게 바쁘시잖아요, 굉장히. 그래서 그런 책들 다 아이들한테 지금 직접 읽어주시고, 물론 다른 아이들한테도 어머님들한테 소개를 해주고 계시는데, 그러면은 사실 영어 전문가로서 이제 엄마표 영어를 실천하고 계시는 그런 분이시니까 많은 어머님들이 또 궁금해하시거든요.
네. 네.
그럼 책만 읽어주나 저분은? 그게 아니라 또 생활회화나 뭐 또 다른 실천도 하고 계실 거라고. 예. 아, 표정이. <laughs>
<laughs> 이 부분은 제가 <laughs> 많이 그러실 거라고 이제 생각은 하시는데 저는 어 제가 어쨌 저도 원어민은 아니기 때문에 영어를 열심히 해서 이렇게 하게 된 사람이고, 그래서 그리고 제가 애가 태어났을 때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어.
왜냐면 영어로 생활 회화는 할 줄 아는데 나도 아이들을 이중언어에 노출을 시키려면 어릴 때부터 영어로 그냥 영어로만 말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걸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일 차적으로 제가 이제 엄마고 주 양육자, 도움의 손길이 주변에 있지만 주 양육자이기 때문에 아무리 제가 영어를 열심히 하고 어느 정도 한다고 해도 세밀한 감정까지 모국어만큼 교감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해서 저는 영어로만 하는 거는 안 하겠다고 어릴 때 이제 마음을 먹었고요.
네. 음. 음. 네.
대신에 어, 책 많이 읽어주고 같이 노래 부르고 그냥 우리 엄마, 엄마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많이 하고 있고, 요즘에는 아이들이 영상물이나 책에서 봤던 대화들을 그냥 하나씩, 문장이 아니라 하나씩 이제 던지기 시작했고 듣고 알게 된 어휘가 조금 늘었어요.
어. 네네.
작년까지는 그게 상당히 많이 부족하다고 제가 느꼈고, 왜냐면 저는 요즘엔 엄마 펴시면 정말 계획을 가지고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네네.
저는 그렇게 부지런하지도 사실은 못해요. 늦게 가자는 주의라서 자연스럽게 읽는 날 있고 안 읽는 날 있고, 많이 읽으면 막 몇십 권도 읽었다가 안 읽는 날은 하나도 며칠 동안 안 읽었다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아 조금 더 조금 더 어, 노출을 많이 줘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레이어가 얇게 많이 많이 쌓이니까 지금 저도 한 이 년 집중적으로 해준 거는 이 년 좀 안 된 느낌이에요.
음. 어.
첫째 때는 모국어에 많이 집중을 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니까 이제 들리고 알아듣는 말들이 조금씩 많이 쌓였다 싶어서 요즘에는 생활 언어를 하나씩 해보고 있어요. 정말.
어.
재작년에는 애들이, 저희 애들이 워터도 몰랐어요.
워터 정말 어.
모르, 왜냐면은 우리가 책에서 워터를 사실 많이 마주치잖아요.
네네.
그것보다 뭐 동물, 색깔, 동작이 많이 마주치지 워터이란 말 자체가 사실 많이 마주치게 되는 주제어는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책에서 본 어휘들은 아이들이 알지만 워터를 그냥 말했을 때 못 알아들을 정도까지였는데, 지금은 이제 뭐 물 달라고 하던지, 물 달라고 엄마한테 얘기를 하라든지, 물을 쏟아내라든지, 물을 닦으라든지 요 정도는 간단하게 영어로 했을 때 살짝 알아들을 정도는 돼요.
네네. 어.
음, 그래서 저는 집에서 막 영어로 많이 쓰거나 하지 않고 <laughs> 제가 라이브에서 내내 말씀드렸는데 혹시 길에서 저를 봤는데 제가 영어를 막 애한테 말하고 있는 거 보셨다.
음.
그러면 갑자기 혼자 그래도 내가 명색이 영어 선생님인데 영어로 몇 마디는 아이한테 해줘야 되지, 직무유기 아닌가?
<laughs>
요런 생각에 제가 잠깐 써보고 있는, 테스트 해보는 그런 시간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 듣다 보니까 저도 좀 의외, 의외 알고는 있었지만 역시 이제 아 그랬구나 했던 게 선생님도 국내파이신 거죠.
<laughs> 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 놀라워요.
<laughs> 네.
지금 저희 인터뷰 여러 번 진행을 했지만은 예, 많은 분들이 국내파세요. 뭐 그 클로이 선생님도 그러시고 nicole 선생님, 뭐 김동 선생님 다 국내파신데 다들 믿기지 않을 정도로 뭐 발음이나 뭐 실력이나 다들 뛰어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아까도 저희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국내에서만 그죠? 충분히 이제 책을 읽고 또 이제 경험을 하고 이렇게 자란 아이들도 얼마든지 nicole 선생님처럼 <laughs> 하실 수 있다는 거를 아마 좀 용기를 주실 수 있는 것 같은데 선생님도 그럼 중학교 때 처음 영어를 접하게 된 건가요?
저 정도는 다 할 수 있어요. 저 정도까지는. 네. 네. 네, 저 뭐 제 세대가 다 비슷하시겠지만 중학교 일 학년 때 Hi Minsu, Hi 영희, How are you? <laughs> 요거 세대거든요. 근데 저는 오 학년 때, 제가 요즘 강의 가면 얘기 많이 하는데 오 학년 때 그 학습지 높이로 하는 학습지가 저희 동네 유행이었어요. 그냥 아파트 단지에. 그래서 다, 네, 이거 높이.
음, 이, 이거 높이. 네.
그래서 선생님이 오 층부터 쫙 훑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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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을 훑고 내려오시는 <laughs> 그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그렇게 영어를 접했긴 했지만 막 그렇게 영어를 잘 알지도 못했고 중학교 가서도 소문자 B랑 D 헷갈릴 정도로 그냥 잘 몰랐어요.
네. 어.
근데 제가 생각해보면 영어를 좀 좋아하고 잘하게 됐던 게 일단 제가 소리, 성대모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좋아했고 나서는 거를 좋아했는데 어, 저희 엄마가 그 중학교 일 학년 가기 전에 누구한테 듣고 그때는 교과서 테이프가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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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점에 가서 교과서 테이프랑 참고서를 사서 이제 학기 시작하기 전에 듣고 가자고 했어요.
음.
근데 저는 어디 가서 엄청 막 잘하고 싶고 욕심이 많은 아이여서 어 그래? 이러면서 <laughs> 이제 방학 때 시작을 했죠. 근데 참고서 보면 그 intonation 라인이 Hi 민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laughs> 그걸 다 기억하세요?
그러면 자로 빨간 줄을 이렇게 똑같이 교과서에 그어가지고 똑같이 그걸 연습을, 성대모사죠.
어머.
영어를 못 읽지만 그 정도 그냥 성대모사에서 가서 선생님이 이제 누가 읽어볼래?
와.
그러면 뻔뻔 다, 다, 어, 막 이러는데 중학교 일 학년 말고 다 아는 나이잖아요. 근데 가가지고 Hi 민수! 막 그럼 선생님 어머 야 너 너무 잘한다. 이게 너무 저는 좋았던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손 들고 막 읽고 선생님이 칭찬을 해주시는, 칭찬 먹고 사는 <laughs> 그런 아이였어요. 그러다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우연히 아주 짧게 한 열흘 이렇게 그 영국이랑 파리를 갈 일이, 런던이랑 파리를 갈 일이 생긴 거예요.
음.
근데 거기서 어디 광장에서 이제 집시분을 만났는데 머리에 이렇게 굿을 이렇게 딱 braid에서 굿을 해주는 집시분이 있는데 막 구슬이 엄청 많아요.
오. 네네네네.
너무 이거를 머리에 하고 싶은 거예요.
어, 어, 어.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 하는데 교과서 문장이 How many colors can I choose? 이게 딱 떠올라가지고 열심히 뭐 화면이 뭐가 있었나 봐요.
교과서에 있었나요, 그 문장이?
그래서 가서 엄청 떠듬떠듬 How many colors can I choose?
How many colors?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알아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뭐뭐뭐 해가지고 그때 braid 이렇게 하고 그게 첫 영어로 진짜 의사소통의 경험이었는데 예, 그게 엄청 크게 다가왔고 아 내가 이 영어를 배워가지고 어디 가서 써먹을 수 있구나 이거를 느꼈었어요.
이야. 커뮤니케이션. 아.
그러면서 계속 영어를 이제 잘하고 싶은 거였죠. 그냥 욕심이 많고 소리가 이쁘고 영어가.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 학교 성적은 나왔고요. 대학교 때 어, 그 당시에 유행으로 또 누구나 가는 <laughs> language 어학연수를 제가 한 십 개월, 원래 육 개월 예정으로 갔다가 엄마 아빠 쫄라가지고 십 개월 정도 있었어요.
오.
그때 열심히 해가지고 어, 먹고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영어를 하게 되었네요.
아, 정말.
그래서 늦게 시작해도 사실 그때랑 지금은 시대가 다르다, 얼마나 무한 경쟁 시대인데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은 그래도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는 억지로 한 거 몇 년은 금방 저는 catch up 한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저 때도 어릴 때부터 영어 배우는 친구들도 많이 있었고 하지만 그 친구들이 다 영어를 잘하거나 영어를 좋아해서 어느 정도 수준을 성취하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해주실 때도 물론 사교육이나 다른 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가정에서만큼은 아이들이 영어를 재미있게 칭찬, 칭찬과 격려를 많이 받으면서 좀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많이 조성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합니다.
어, 역시 <laughs> 국내파지만은 이렇게 뛰어난 실력을 갖추게 된 그 배경에는 정말 nicole 선생님의 재능도 재능이지만 이 열정.
좋아하는 거였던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재밌어요. <laughs> 우리 아이들도 그러니까 지금 어머님들이 너무 그 안달복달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실 필요 없이 뭐 세 살도 그렇고 일곱 살도 그렇고 열 살도 그렇고 절대로 늦은, 우리는 정말 중학교 때 시작했으니까.
그럼요.
네.
무한 경쟁 시대라서 참 안타깝게 생각은 하지만 저라도 늦게 가면서 <laughs> 저라도 늦게 가면서 좀 움직임을 바꿔보고자 하고 있, 저희 애들 어떡하죠?
<laughs>
<laughs> 바꿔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어, nicole 쌤의 아, 아이들도 당연히 nicole 쌤을 닮아서, 어, 얼마든지 금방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아직 어리기도 하지만 뭐 싫다 하는 거 없어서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맞아요. <laughs> 네, 이렇게 저희들 nicole 선생님 모시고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nicole 쌤한테 앞으로, 어, 사실 너무 구태의연한 질문이긴 하지만 뭐 마무리로서는 어쩔 수 없이 던질 수 있는 질문인 것 같아요. 앞으로 nicole 쌤이 하시고 싶은 일 혹은 계획 이런 게 있으면은 여쭤보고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현장에 있을 때 이제 다양한 교재들로 수업을 많이 해보았어요.
<laughs>
그 중에 파닉스도 있었고, 뭐 사이언스나 picturebook은 아니지만 다양한 읽기 교재로 수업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 경험과 아이를 키워본 경험을 잘 버무려서 제가 이제 얼마 후에 성인용 파닉스 책이 나올 거예요. 삼 년을 끈 <laughs> 대표님.
어, 성인용 파닉스요.
네, 성인을 위해서, 제 아이들을 위해서 수업을 하다가 어른도 왕초보 왕초보 하는데 대충 알지 않고 알아서 읽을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삼 년을 끌어서 대표님 정말 죄송하고요.
어머. 음.
곧 이제 앞붙이만 쓰면은 이제 곧 나올 것이고, 이어서 제가 이제까지 수업하고 많이 만나봤던 아이들의 경험으로 해가지고 어린이용 파닉스 책 언젠가는 이제 멀티 교재로 만들고 싶은 꿈이 있고요.
아. 네.
그거에 이어서 이미 제가 뭐 다른 출판사랑 사이언스나 이런 것들을 시도를 했지만 제가 처음부터 다 기획해서 잘 만들어서 이렇게 어린이용 같은 거, 아이들이, 우리 친구들이 제가 더 나이가 들어서 양갈래를 못하기 전에 우리 어린 친구들이 좀 직접 볼 수 있는 컨텐츠 플러스 우리 엄마 아빠들이나 선생님들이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간접적인 컨텐츠 만드는 거, 그리고 조금 먼 미래에 어, 영어 도서관을 갖고 싶은 꿈이 있고요.
음.
완전 먼 미래에는 제가 성공해서 오픈 집 겸 도서관을 하여 쿠키를 구워놓고 책 읽어주는 할머니가 되고 싶습니다.
아, 어, 저도 초대해 주세요.
아, 가, 같이 오셔서 읽어주셔야 될 텐데요.
<laughs> 아, 정말.
<laughs> 네.
아, 선생님 그렇게 얘기하셨지만은 양갈래 머리는 오십 대, 육십 대가 돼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느낌적 느낌.
벌써 제가 결혼 전에는 여기 묶었거든요.
<laughs> 춘리머리?
결혼하고, 결혼하고는 요 귀 옆이고 요새는 무조건 아래로.
여기?
양심이 있다면 너무 높이 가지 말자고 스타일리스트한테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도 너무 잘 어울리세요. <laughs> 어쨌든 우리 nicole 선생님의 그 원대한 계획 그리고 로망 다 이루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어, 충분히 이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응원해주세요.
능력이 있으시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nicole 쌤하고 우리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다음 기회에도 또 우리 너무 짧은 시간이었으니까 또 nicole 쌤의 또 전문 분야를 또 스페셜티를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주제로 한 번 더 모시는 걸로.
언제나 불러만 주십시오.
아, 저희들 너무 감사하죠.
네.
<laughs> 이렇게 nicole 쌤 소개드리고 오늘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히.